예?
여러분 저기 풍선을 터트려야지 딴 걸 터트리면 안 됩니다.
아, 근데 물어볼게요.
진짜 품격이 제로다, 제로.
제로 제로. 일로 와, 너 내,
야, 저 앤디 봐봐, 지금 이상하잖아, 저거 밑에.
내 파트너야 너. 아 진짜 내가 무슨.
자,
죄송한데 이 풍선 좀 올려주면 안 됩니까?
아, 소품 감독님이 야하셔.
이거 끝에 뭐야?
이상하다.
<laughs> 야하셔갖고.
네모난 하얀 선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가운데 검은 선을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자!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앤디 좋아. 야, 이, 야, 이겨, 이겨.
오, 앤디 그렇지.
이민우!
야, 야, 야.
슬라이드, 슬라이드.
한 오! 앤디, 오!
슬라이드.
앤디 안 돼.
앤디 안 돼!
이민우 화이팅!
달리자. 야, 막, 잘 막, 오케이, 맞고, 맞고, 오케이,
달려, 한 칼!
오!
오.
어, 근데 이게
에리야, 앤디 찌르기만 해.
방송상, 어.
하지 마. 네 걸 왜 터뜨려? 야, 이 멍청아.
아니 한번 터트려보고 안, 안 터져 안 터져.
사포로 안 되는 저거 핀 같은 거 갈까? 한 번만 더 해서 안 되면은 압정으로 바꾸자.
야, 튕겨.
Go!
자, 고!
고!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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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어!
시간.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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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돼!
어!
시간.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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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시간.
지가 터졌어, 지가.
어!
오!
어!
오!
어!
오!
야, 하나 지켜.
오!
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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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오!
야, 방어해. 야, 방어.
올라가, 올라타, 올라타!
방어해. 야, 방어해.
마운트, 마운트!
자,
앤디 좀비 변신!
어, 아니, 이거 엉덩이 쳤어.
올라가, 올라! 야, 되게 신사답게 해야 되는데, 이거.
오른, 너 오른쪽이잖아. 이렇게만 계속 가. 이렇게만 하지.
왜? 근데 최대한 까만.
야, 너 막, 잘 막어, 잘 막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잘 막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지금이야!
좋아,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마지막.
지금이야!
안 돼, 안 돼. 잘해, 잘해, 잘해.
지금이야!
자.
아, 니를 무서워.
볼 때야.
어! 야! 야, 방어, 방어,
안 돼!
야, 방어, 방어,
안 돼!
올라타, 올라타!
아니야, stop, stop, stop. 말 타고 해야 돼, 말 타고. 방패 들고.
아, 재밌다, 게임. 이게 어떻게 이게 신사야?
이 게임엔 약한데?
자, 라스트 공격, 진짜로. 방패 빼고. 아니야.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Let's go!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안 했잖아.
아! 어, 아까, 어, 오케이. 아! 어, 어.
얼굴 하면 안 돼, 얼굴. 얼굴 하면 안 돼.
와, 나이스!
뭐 한 거니?
앤디리, 앤디리.
너 이게 왜 이렇게.
아 이거 안 했어. 이거 그냥 터졌어.
근데 이게.
아.
뭐가 있나 봐.
자, 이렇게 해서 민우!
승!
자!
야, 야, 이미 있었어.
이거 어떡하냐?